빨리 해볼게요. 여러분, 믿지들 좋은 밤 되고 워너비 활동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이 많이 봐줘요.
사랑할 거야. 아, 요즘에 류진이도 한 장난기 하거든요.
네.
장난 아니에요.
초등학생이에요, 초등학생.
떠오르는 다크호스예요, 진짜.
네, 아, 떠오르는 장꾸.
네, 떠오르는 장꾸.
아, 진짜?
네.
요즘 저희 류진이가 최애거든요.
네,
제가 요즘 뭐 소통 팬들과 할 때마다 이제 류진이 사랑할 고향 이러면서 제가 미는 말이 있어요.
네. 아, 진짜?
근데 류진이가 또 제 최애고 요즘에 류진이가 성격이 정말 단체 생활을 하고 뭔가 올해가 들면서 조금씩 사람이 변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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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땠는데요?
옛날에는 뭔가 좀 더 그러니까 우기라기보다는 좀 더 그런
약간
좀 차분하고
네, 차분하고 네.
얌전하고
네, 그런 느낌이었는데 요즘은 사람이 그렇게 인간미가 넘치고 저는 정말 너무너무 좋아요.
나 이거 아는데? 나 귀여워. 왜냐면 내가 그 초등학교 다닐 때 애들이 많이 탔어. 귀여워. 여기 나와? 아, 저기 여기. 귀여워.
지루하던 날들에 느껴봐 우리 에너지. Hey love, hey love, baby, just stay in love.
그만 생각해 뭐가
야, 류진이 봐. 뭐야, 왜 이렇게
거짓말처럼 키스해줘 내가 너에게 마지막 사랑인 것처럼.
내가 보내줬어.
잘했어요. 네, 이거는 네 이렇게까지 해서 류진 씨까지 1점.
류진이.
제가 열심히 했지. 애썼어.
네, 여러분. 저희가 tongue twister를 해보았는데요. 한번 해보세요. <laughs> 생각보다 쉽지 않답니다. 즐거웠습니다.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다들 경찰청 철.
아, 나 봤잖아. 나 류진이, 류진이.
야, 호주지, 호주지 마,
아, 나.
꾸지지 마, 꾸지지 마. 아니, 어떻게 로드뮤직. 이게 있을 줄이야. 너무 신유진 같아.
느낌 좋지 않아?
근데 되게 차가웠어.
그래, 그러니까 느낌 좋은 거야.
차가운 느낌 좋은 거야?
응, 따뜻했어 봐. 그러면 좀 기분이 이상했을걸?
그런가?
뭐야 그 표정? 제가 풍악을 울려보겠습니다. 왜? 언니도 콧소리 좀 써줘. 류진이 해금할 줄 알잖아. 언니, 내가 뭘 할 줄 알아? 통독해줘 시작.
한번 없애봤어요. <laughs> 시원해?
어. <laughs> 어, 시원해. 오, 거기야. 시원해.
요.
<laughs> 간지러.
간지럼 많이 타요, 류진이. 이렇게.
아니야.
저희 그거 쌩얼에 자신 있는, 진짜 나는 쌩얼이 더 좋다 하는 멤버가 얘랑 채령이에요.
근데 쌩얼 뭐냐?
아 진짜? 아, 너 그러지 마. 아니야, 넌 예뻐 그래도.
我爱你，愛してるよ。Je t'aime. Te quiero. I love you. 유진이지.
유나지.
유진이잖아.
아, 예지잖아.
류진.
아, 명채지. 언니 내가 좋다.
제 믿지를 만족시켜주는 그런 멘트를 많이 해주기 때문에.
오케이.
예쁘네. 예쁘네.
그렇게 좋아?
그렇다고 해도 되지.
안동 안녕.
정말 이렇게 너무 아름다운 밤이다.
아름다운 밤이에요.
유진이? 유진이를 걸어.
Calm down. Hey.
귀여워.
둘이 지금 장난 아니야. 안 된다고.
류진 씨, 제가 믹스나인이라는 프로그램에서부터 보고 응원을 했던 분이었는데 그 후에 바로 이제 있지로 데뷔를 하시는 거 보고 와, 데뷔하는구나, 잘 됐다.
진짜요?
포지션이 굉장히 많은데 센터, 메인 보컬, 서브 보컬, 리드 댄서 이 정도면은 다 맡고 있는 <laughs>
뭔가 <laughs> 말로 들으니까 되게 거창하게 들리긴 하는데요.
부담.